안녕하세요. 짝꿍. 전 에이메스. 당신과 마찬가지로 라벨학부의 학생이에요.
이번 가이드 영상은 에이메스 픽업한 분들 대상으로 에이메스 육성에 필요한 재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관련 재료와 수량부터 확인해 볼까요? 에이메스 픽업 가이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90렙 만렙 명전에 필요한 재료는 이렇고, 다시 세분화하여 에이메스 돌파 재료, 스킬 재료, 전용 무기 재료는 이렇습니다. 솔라리스 가이드, 군가의 중주에서 시길룸의 드랍 아이템 확인, 이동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보스몹 던전으로 자동 추적이 됩니다. 텔레포트 버튼을 클릭하여 던전으로 진입하면 해당 적은 회절 피해 저항이 증가하니 회절이 아닌 다른 딜러 사용을 권고드립니다. 개인 도전 버튼을 클릭하여 시길룸을 격파, 웨이브 플레이트 60개를 소모 후 한번 클리어 시 3개까지 수령받을 수 있으며 일주일에 최대 9개까지 획득 가능하오니 급한 분들은 패키지 상점에서 탐구의 군가 컬렉션을 클릭, 일부 유료 결제를 통하여 기억 속 금빛 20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솔라리스 가이드, 강적 토벌에서 이름 없는 탐색자의 드랍 아이템 확인, 이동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보스몹 던전으로 자동 추적이 됩니다. 해당 적은 기류 피해 저항이 증가하오니 카르티시아를 제외한 다른 속성 파티를 추천드리며 텔레포트 버튼을 클릭, 이름 없는 탐색자를 격파, 웨이브 플레이트 60개를 소모 후 최대 4개에서 5개 수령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재료는 에이메스를 픽업하면 튜토리얼 진행을 통해 5개 획득 가능하며 이벤트를 통해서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공명자 육성 제안, 해당 아이콘 이미지를 클릭하면 총 3가지 루트를 통해 획득 가능한데요. 먼저 군생지 채집 획득 클릭으로 모스 엠버 군생지를 추적하여 T 버튼을 눌러 바이크에 탑승해 다시 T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채집이 가능하며 손으로 직접 채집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모스 엠버는 공명 보관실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나나라고 불리는 NPC로부터 최대 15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자 상자 오픈으로 획득이 가능하며 패키지 상점에서 스페이스트랙 정비 프로토콜 클릭, 습유물 돌파 보급 상자를 통해 모스 엠버 최대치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전 해당 방법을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과금하지 않고도 충분히 모을 수 있기 때문이죠. 솔라리스 가이드, 응소의 영역에서 황폐한 옛 성전 던전으로 이동하기 버튼을 클릭. 날개 편광체는 에이메스 스킬과 전무 육성에 필요한 재료이며 엑소스웜 성핵은 에이메스 돌파 재료, 메카 성핵은 에이메스 전무 재료로 필요합니다. 텔레포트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던전으로 진입 후 스테이지를 클리어, 웨이브 플레이트를 소모하면 에이메스 기본 육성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재료는 이벤트 참여로 습유물 밀봉 상자를 획득하여 보유한 개수만큼 수령이 가능하고 합성, 정제 방법을 통해 응소의 영역에서 획득한 하위 재료들을 상위 재료들로 합성이 가능하며 합성, 교체 방법을 통해 동일 등급의 재료 2개를 소모하여 원하는 재료 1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엑소스웜 드랍을 통해 자신의 위치와 가까운 에코를 추적, 해당 지점으로 이동하여 직접 파밍하는 방법도 있죠. 해당 재료도 이벤트 참여로 응소 물자 상자를 획득하여 보유한 개수만큼 수령이 가능하고 합성, 정제 방법을 통해 응소의 영역에서 획득한 하위 재료들을 상위 재료들로 합성이 가능하며 합성, 교체 방법을 통해 동일 등급의 재료 2개를 소모하여 원하는 재료 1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재료도 이벤트 참여로 습유물 밀봉 상자를 획득하여 보유한 개수만큼 수령이 가능하고 합성, 정제 방법을 통해 응소의 영역에서 획득한 하위 재료들을 상위 재료들로 합성이 가능하며 합성, 교체 방법을 통해 동일 등급의 재료 2개를 소모하여 원하는 재료 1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굉음종 잔상 드랍을 통해 자신의 위치와 가까운 에코를 추적, 해당 지점으로 이동하여 재료를 직접 파밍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한 재료들은 홀로그램 전략 동기화 도전을 통해 동기화 코인을 획득하여 동기화 상점에서 구매 가능하며 보물 지점 상자에서 획득한 모델 아이템으로 스타토치 아카데미, 스페이스트랙 아카이브에서 아이리스라고 하는 NPC에게 대화를 걸어 다양한 아이템 구매가 가능합니다. 솔라리스 가이드, 시뮬레이션 영역에서 아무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지점으로 텔레포트하면 빙고라고 하는 NPC에게 대화를 걸어 캐릭터 경험치가 필요하면 첫 번째 칸, 무기 경험치가 필요하면 두 번째 칸, 클램 코인이 필요하면 세 번째 칸을 누르시고 개인 도전 버튼을 클릭하여 나만의 강력한 파티를 구성 후 해당 던전을 클리어, 웨이브 플레이트를 소모함으로써 앞서 선택했던 재료로 획득 가능합니다. 명조 공략 사이트를 참고한 토대로 에이메스 스킬 레벨업 추천으로는 공명해방, 공명회로, 공명스킬, 기본 공격순이며 재료가 부족한 분들은 일단 모든 스킬 6레벨 이상 육성을 목표로 한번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간 스킬 재료가 3개 남았는데요. 골고루 분배할 것이냐, 아님 하나에 몰빵할 것이냐인데 이럴 땐 스킬 개수를 참고하면 좋습니다. 공명 해방 종결 피해가 1000%가 넘어가네요. 그럼 이건 공명 해방에 몰빵하는 게 좋습니다. 어서 다음 주 월요일이 왔으면 하네요. 에이메스 전용 에코 화음은 긴 여정을 떠나는 별인 것 같으며 메인 슬롯에 장착할 에코는 시길룸, 3코 에코는 총 4마리, 1코 에코는 총 3마리가 있습니다. 해당 화음 2세트 효과는 용융 피해가 10% 증가되며 5세트 효과로는 적에게 불꽃 효과 혹은 조화 파동 이탈 추가 시 에이메스의 크리티컬이 20% 증가되며 용융 피해도 20% 증가된다고 합니다. 지속시간은 8초 정도 되고요. 명조 공략 사이트에서는 사코 주옵을 크리티컬로 추천하고 있지만 저처럼 에이메스 전용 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크리티컬 피해를 더 추천드립니다. 에이메스 전용 무기에서 크리티컬 24.3%, 화음 5세트 효과에서도 크리티컬 20%, 또한 스킬창 속성 보너스에서도 크리티컬 총 8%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크리티컬을 52.3% 정도 확보할 수 있는데요. 공략 사이트에서 추천하는 크리티컬 세팅값은 70%이니 꼭 사코 주옵이 아닌 다른 에코 부옵에서도 크리티컬을 충분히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전무에 크리티컬이 없다면 사코 주옵을 크리티컬로 해야 하죠.
시스템상에서 추천하는 4코 유효 주옵은 크리티컬과 크리티컬 피해, 3코는 용융 피해 보너스를, 1코는 공격력 백분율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부옵션 5가지는 모든 에코 공통으로 적용되고요. 이에 대한 방향성을 토대로 파밍하기 전 한 가지 먼저 선행되어야 편한 것이 있습니다. 데이터 스테이션, 에코 관리 제한, 자동 폐기 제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아무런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추천 제한을 도입하시길 바라며 저는 빈 슬롯을 선택해 수동으로 직접 해보겠습니다. 우측 하단의 편집 버튼을 클릭, 품질은 모두 다 선택해주는 것이 좋으며 코스트는 한꺼번에 설정하면 헷갈리니 4코스트부터 설정해 보겠습니다. 화음은 긴 여정을 떠나는 별을 선택. 속성은 아까 4코 주옵션으로 크크가 추천이 됐었죠. 그럼 크크를 제외하고 모두 다 폐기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3코스트 차례입니다. 3코스트 추천 속성은 용융 피해 보너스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용융 피해 보너스, 이것만 다시 빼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1코스트입니다. 1코스트 추천 주옵은 공격력 100분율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주음 속성 공격력 100분율, 이것만 다시 컴백시켜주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 3코스트와 4코스트를 파밍할 때 주옵션 공격력을 폐기 분류하지 않고 패스하게 됩니다. 3코는 공격력 퍼센트를 확보해 놓아도 괜찮지만 4코는 별로일 수 있는데요. 이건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따로 직접 폐기 처분해야 합니다. 일단 이 제한대로 활성화하면 끝입니다. 잘 적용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보러 가볼까요? 솔라리스 가이드 무음 소탕에서 이번 3.1 패치로 두 신규 무음구역이 추가되었습니다. 1단전은 아래 기일라스산 무음구역을 추천드립니다. 3.1 다음 버전에 곧 용융 서브 딜러가 출시하거든요. 이동하기 버튼을 클릭. 해당 던전에서는 응결판만 아니면 되며 텔레포트 버튼을 클릭. 해당 던전으로 진입해 클리어 후 웨이브 플레이트를 소모하여 에이메스 관련 에코 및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방금 전에 설정한 에코 폐기 관리 제한이 잘 적용되었습니다. 유효옵이 아닌 것은 자동으로 폐기 처리되었죠. 또한 솔라리스 가이드 잔상 군락에서도 에이메스 관련 에코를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으며 데이터 스테이션, 화음 도감에서 관련 에코 아무 이미지를 클릭하여 탐지 버튼을 클릭하면 자신의 위치와 가까운 에코를 추적, 해당 지점으로 이동하여 직접 파밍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인벤토리에 폐기할 에코가 많다면 데이터 스테이션, 데이터 융합에서 먼저 지정 융합부터 살펴보자면 현재 제가 테스트 겸 돌려봤다가 더 진행할 순 없지만 일주일에 단 한 번 자신의 원하는 화음과 관련된 에코 10마리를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기본 융합은 랜덤 융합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폐기 처리된 에코와 잘 안 쓰는 에코를 총집합시켜 대량 소모시킨 다음 새로운 에코를 다시 뽑아내는 기능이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폐기된 신규 에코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잘 봐야 합니다. 현재 신규 에코가 많이 없는데 이것마저 돌려버린다면 에이메스 육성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폐기 처리된 신규 에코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데이터 스테이션, 데이터 재구성 창에서 주파수 조절기라는 아이템을 통해 아직 강화되지 않은 에코이며 폐기 처리된 에코의 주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다 교환소에서 획득할 수 있지만 절대로 여파의 산호로 구매하시면 안되며 잔진의 산호로 구매해야 좋습니다. 이벤트로도 획득할 수 있고 선약 방송국에서도 획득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며 다시 데이터 재구성 창으로 돌아와 폐기 표시 완료, 에이메스 전용 화음 선택. 그럼 이렇게 폐기된 에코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3.1 패치로 한꺼번에 데이터 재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아이템 소모량도 증가하니 유의하시며 적당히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예시로 3코 에코 3마리를 모두 용융 피해 보너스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주옵션 변화는 끝이므로 이제 부옵만 잘 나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3.1 버전에 부옵션도 손볼 수 있는 신규 아이템, 주파수 조정기가 추가되었는데요. 해당 아이템은 주파수 조절기보다 더 귀한 아이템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파의 산호로 밖에 구매가 안되거든요. 물론 전 구매할 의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좀 아깝게 느껴지거든요. 추가적으로 해당 아이템은 주간 연산 카드를 구매하면 최초 1개 획득 가능합니다. 또한 달그림자를 거스르는 고리를 680개 정도 모아주면 3개 획득 가능, 980개까지도 모아주면 8개 획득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부음 속성에 대해 잠깐 살펴보자면 이미 풀강화된 에코들 중 유지할 부옵은 잠그고 쓸모없는 부옵만 다시 재구성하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설명 내용을 바탕으로 이미지 자료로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명조 공략 사이트에서는 4코 주옵을 크리, 3코 주옵을 속속으로 추천했습니다. 저는 에이메스 전무에 크리가 있으니 4코 주옵을 크피, 3코 주옵은 화음 이펙트 효과와 전무에 속피증이 있으니 속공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속속이든 속공이든 에코 부옵션이 더 중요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한 점 한 가지, 모니에는 파수인처럼 크리티컬 증가 버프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점을 생각하면 왜 4코 주옵을 크리로 추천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크리티컬 피해를 높게 맞춰도 크리티컬이 터지질 않으면 좀 속상할 수도 있으니 차라리 크피와 크리 각각 하나씩 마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죠. 그러니 자신의 캐릭터 상황에 맞게 육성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이메스 육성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이 뉴비분들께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복각이나 고수인 분들은 강력한 에이메스 육성 되시길 바라며 궁금하거나 피드백 관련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볼래요? 이렇게 해서 자. 멀리 날아갔네요. 최고!
입학할 때 집을 옮기는 게 걱정이라고요? 재료 운반하는 길이 너무
컨트롤 제한 해제. 지금이 구원의 순간!